제오 회 인카금융 superbowling 빛나고 있는 이번 대회 강원특별자치도 강릉시에서 그 터를 잡고 있습니다. 자, 수려한 경관이 펼쳐져 있는 이곳 강릉시에서 이번 대회 개인전 여자부 팔 강 경기 변신규 해설위원과 함께하겠습니다.
네.
자, 전반전에서 옥은정 선수가 이효진 선수를 상대로 승점 이 점을 따냈는데요.
네.
아무래도 일, 이 프레임의 더블, 또 사, 오 프레임의 더블, 이것이 좀 주요 발판이 된 것으로 보입니다.
네, 맞습니다. 그 더블이 승리의 견인을 갔는데요. 근데 또 반면에 지금 이효진 선수와 핀 차이가 열한 핀밖에 차이가 안 나기 때문에 이번 후반전 경기가 어떻게 좀 진행이 될지 좀 기대가 됩니다.
예, 그렇습니다. 전반전 이 대 영으로 앞서 있는 옥은정 선수고요. 자, 과연 양주시청의 이효진 선수 예선 사 위를 거머쥐면서 팔 강전 부전승으로 올라왔는데, 자, 그 기세를 여파로 올, 어, 이어갈 수 있을지.
네.
자, 옥은정 선수가 후반전 첫 투구를 이어가겠습니다. 자, 일단 이 대 영으로 앞서고 있기 때문에 좀 안심을 할 수 있습니다만 이효진 선수가 또 그러한 부분을 잘 추격하는 선수이기 때문에
네, 장타력이 워낙 좋은 선수라.
예. 자, 일단 또 견제를 많이 해야 되는 옥은정 선수 입장입니다. 사 강 진출자를 마지막으로 가리는 경기 팔 강 사 경기 후반 출발합니다. 오, 스플릿이 발생했어요. 초반에 좀 경쾌함이 약간은 사라져 있습니다.
네, 지금 좌우, 좌측과 우측의 레인 편차가 지금 많이 나거든요.
예.
거기에다가 지금 옥은정 선수가 기존에 사용하던 라인보다도 또 안쪽에 한 두 보드 정도 안쪽에 지금 실투를 했어요.
오.
네.
자, 하지만 스페어로 이 상황을 무마시켜야겠습니다. 두 개의 핀을 선택해서 오픈 프레임으로 출발하는 옥은정. 자, 하지만 뭐 매도 먼저 맞는다고요?
네.
네, 지금의 이 상황을 잘 타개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laughs>
자, 이효진 선수는 반드시 이번 후반전을 승점을 가지고 와야 돼요.
네.
전반전에서 이, 삼 프레임의 더블을 만들었던 이효진 선수. 자, 첫 번째 프레임 후반전 출발합니다. 이효진.
오!
스트라이크! 양 선수의 상반된 분위기.
지금 마지막에 좀 착지가 좀 불안정했었는데요. 예, 불안정했지만 끝까지 집중력을 잃지 않고 본인이 놓고자 하는 그 타켓 라인에 투구했던 게 적중했던 것 같습니다.
자, 주먹을 불끈 쥐면서 만족감을 표시했던 이효진 선수의 스트라이크였습니다. <laughs> 적극적입니다.
네.
예, 효진이가 나라다. <laughs> 자, 이효진 선수가 또 뭐 성인 무대에서 확실히 또 활약을 해주고 있고요.
네.
음, 또 이효진 선수를 또 감독으로서는 남상철 감독, 남상철 감독으로서는 어, 책임감과 집중력이 좋다라고 평가를 했어요.
네, 맞습니다.
예.
좋아요.
자, 이 프레임 아홉 개의 핀이 넘어갔습니다.
아. <laughs> 지금 정확하게 pocketing도 됐고 완벽한 샷이었는데, 아, 선수 본인으로서는 굉장히 아쉬울 겁니다.
음, 그렇군요.
네.
자, 양 선수 뭐 초반에 약간은 좀 부침을 겪고는 있습니다만, 아, 그래도 아홉 개 핀이 넘어갔습니다.
아, <laughs> 굉장히 아쉬워하는데요.
<laughs> 아쉬움이 묻어나는 표정을 볼 수가 있었네요. 하지만 스페어 처리만큼은 놓치기 싫은 이효진. 정확한 궤적을 그려냈습니다. 자, 지금 이렇게 될수록 동료들의 응원 목소리는 더 커지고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자, 혼자가 아니라는 것을 확실히 느낄 수 있는 개인전. 자, 이제 옥은정 선수의 기회인데요. 이 프레임을 좀 지켜봐야겠습니다.
네.
오픈 프레임으로 출발했던 일 프레임. 자, 이제 옥은정 선수가 이 프레임을 완성을 시켜가겠습니다. 전반전에 승점 이 점을 따낸 옥은정.
오!
역시 갑니다. 옥은정 아쉬움을 털어내는 스트라이크.
앞선 첫 투구의 실투를 말끔히 털어내는 스트라이크를 만들어냈습니다.
예.
네, 본인의 리듬 and 밸런스는 백 퍼센트 발휘를 했어요.
자, 옥은정 선수의 본연의 플레이가 살아나면서 활짝 핀 미소를 보여줍니다. 자, 이 여파를 좀 분위기를 이어가야 되겠습니다.
네.
자, 레인을 이동을 해서 삼 프레임 투구를 준비하는 옥은정. 스트라이크에 이은 또 한 번의 스트라이크 나올지. 자, 탄탄한 스탠스로 출발합니다.
아,
아, 일찌감치 변진규 해설위원께서는 감지를 하셨어요.
네, 지금 라인 자체가 미리 바깥쪽에 투구가 됐거든요.
예.
지금 굉장히 아쉬운 실투였어요.
아, 그러네요.
네.
자, 지금도 일곱 개의 핀이 넘어갔고 동료 선수들이 더욱 아쉬워해 줍니다.
네. 지금 좌측 레인에서
음.
옥은정 선수가 풀어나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자, 이 번, 사 번 그리고 십 번 핀. 자, 이번에도 두 개의 핀을 선택하면서 오픈 핀. 어, 넘어갑니다!
오!
옥은정 선수가 입을 다물지 못합니다.
아, 저희도 지금 중계석에서 선수가 투구하는 걸 보고 싶지만 <laughs> 동료 선수들이 다 가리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저희도 화면으로만 지금 확인을 해야 되기 때문에 어우, 뒤에서 메신저 핀이 지금 십 번 핀을 쳐줬는데요.
<laughs> 어. 자, 리턴 액션을 펼치면서 십 번 핀이 넘어갔고 결국 스페어 처리 완료가 됐습니다.
네.
행운의 여신이 손을 한번 들어줬어요.
아, 선수 본인도 지금 놀랬는데요.
예. <laughs> 이렇게 되면 또 옥은정 선수의 컨디션은 또 올라갈 수 있겠죠.
네.
자, 이효진 선수는 신경 쓰지 않고 삼 프레임을 이어가야겠습니다. 아, 스트라이크!
요! 아, 이효진 선수로서는 앞선 이 프레임 때 그 팔 번 핀이 남는 게 굉장히 아쉬울 거예요.
그렇습니다. 아, 이효진 선수의 멘탈. 자, 여기서 스트라이크를 기록해줍니다.
네, 완벽합니다.
네. <laughs> 데시벨이 가장 높았던 순간이었어요. 예, 이곳 경기장에서.
네.
자, 양 선수의 불꽃 튀는 대결. 차분하게 목을 축여봤던 옥은정 선수 앞에서 이효진이 투구를 준비합니다. 사 프레임.
좋아요.
스트라이크! 더블! 이효진의 장기입니다.
어, 설명이 필요 없습니다. 제가 뭐 더 이상 설명해 줄 필요가 없어요, 지금.
네. 그냥 감상하면 되겠네요.
네. <laughs>
예. 자, 완벽한 그림을 그려내는 이효진 선수의 사 프레임. 자, 더블이고요.
사실 저는 일어서서 지금 보고 싶은데. <laughs>
아, 예. 상당한 키가 크셔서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네. <laughs> 자, 이제는 옥은정 선수도 다시 본인의 리듬을 찾아옵니다.
스트라이크! 변치 않는 모습 옥은정 선수의 경기력.
네, 옥은정 선수 지금 기존에 쓰던 라인보다도 조금 타켓 라인을 조금 위로 올렸어요.
음,
어, 올리면서 과감하게 지금 스윙을 했던 게 적중했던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사 프레임 양 선수 모두 동일하게 스트라이크를 기록했고, 자,
과연 지금 후반 경기에 들어서 옥은정 선수는 우측 레인에서는 스트라이크를 다 기록을 했고요. 지금 좌측 레인에서 풀어나가지 못하고 있는데 지금 볼을 교체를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자,
전반 경기에 썼던 볼을 다시 좌측 레인에서 이제 지금 투구를 하려고 하는데요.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음, 네. 자, 밥을 먹은 다람쥐를 닮았다고 하는데 그 문구 때문에 옥은정 선수의 얼굴을 더 지켜보게 됩니다. 귀엽다는 표현이죠. <laughs> 네.
네.
자, 오 프레임. 아, 네 개의 핀이 남았어요. 여섯 개의 핀을 처리했습니다.
어, 지금 옥은정 선수가 쓴 라인 자체가 변화가 오면서 지금 백엔드 부분에서 지금 길, 오일 띠가 지금 굉장히 뒤로 밀려져 있거든요. 또 경기가 지금 굉장히 많이 지금 치러졌기 때문에 마찰이 지금 발생하지 못하고 있어요.
예. 어허. 그렇죠.
아, 뭔가 지금 조정이 필요합니다.
자,
지금 좌측 레인에서는.
예. 지금 이렇게 되면 지금 다이아몬드 형태로 네 개의 핀이 서 있는데요.
네.
이 번, 사 번, 오 번, 그리고 팔 번. 자, 이효진 선수도 긴장을 좀 풀고 있는 상황.
본인이 집중했을 때 멍 때리는 습관이 있다고 그러는데.
그러네요.
<laughs> 네.
<laughs> 그렇군요.
네.
자, 마음을 편안하게 갖고 있는 이효진 선수 앞으로 옥은정이 이제 스페어 처리 도전합니다. 처리 완료. 자, 하마터면 좀 아찔했던 순간이 될 뻔했던 오 프레임이었어요.
네, 저 이, 이사오팔 스페어가 정확하게 팁핀을 때리지 않으면 스페어가 안 되는 상황인데 옥은정 선수 안전하게 지금 스페어를 했습니다.
음, 그렇습니다. 자, 일 프레임이 오픈이었습니다만 그 이후로는 지금 계속해서 예, 나머지 펜, 핀들을 모두 쓰러뜨리고 있고요.
네.
자, 이제 이효진 선수가 나옵니다. 더블을 기록 중이에요. 어, 그 각 분야에서 최고봉의 입지를 갖고 있는 분들의 이름을 쓰고 그 다음은 이효진 선수군요.
네. 네.
<laughs>
좋아요. 아.
자, 스플릿 발생.
야, 이게 생각보다 제가 지금 판단했던 것보다 레인 변화가 굉장히 지금 빨리 오고 있어요.
예.
네.
그렇게 되기 때문에 선수들도 지금 사실 이 경기를 펼치는데 쉽지가 않아요.
네, 지금 정확하게 라인 형성이 됐거든요.
오, 예.
근데 지금 그 자리가 이효진 선수가 쓰는 라-, 타켓 라인 자리가 지금 빨리 마르고 있어요.
자, 상당히 까다롭다라고 표현할 수 있는 이번 오일 패턴.
네.
자, 두 개의 핀 간격을 벌려놓고 서 있습니다.
사, 사 번, 구 번인데요.
네. 자, 사 번을 선택했습니다. 이효진 오픈 프레임. 자, 양 선수가 한 번씩의 오픈 프레임을 기록하는 후반전입니다. 어, 이효진 선수의 이번 오픈 프레임은 옥은정 선수에게 좀 더 기회가 될 수도 있겠고요.
네.
자, 선수들은 이 경기를 이렇게 즐기네요. 응원으로도 많이 즐기고 있습니다.
네.
네. 이효진. 자, 왼쪽 프레임. 왼쪽 레인. 안쪽으로 갔습니다. 텐 핀이 남습니다.
아, <laughs>
자, 육 프레임을 일단은 아홉 개 핀을 쓰러뜨리면서 시작하는 이효진.
아무래도 우측 레인에서 변화가 좀 오다 보니까 앞선 투구보다도 조금 자신감이 좀 조금 떨어진 스윙 스피드가 나왔거든요.
예. 네.
네.
자, 현재까지 지금 백오 점을 기록하고 있는 이효진 선수인데요. 남은 한 개의 핀 처리해냈습니다.
네.
자, 육 프레임 완료. 이효진. 자, 이제 옥은정 선수가 나섭니다. 옥은정 선수가 오 프레임의 초구가 여섯 개였고 일 프레임은 일곱 개였고 삼 프레임도 일곱 개. 자, 그 외에는 스트라이크.
일단 오른쪽 레인에서는 지금 스트라이크를 다 기록했기 때문에 어, 아마 자신 있는 스윙이 나올 겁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짝수 프레임 오른쪽 레인. 이 번과 사 번이 스트라이크였어요.
네.
프레임. 자, 여기서는 아홉 개 핀이 남겨집니다.
네, 지금 실투였거든요. 지금 본인이 투구하고도 아, 안쪽에 지금 떨어지다 보니까
예. 자, 아쉬움이 묻어나왔던 이번 투구.
네, 지금 기존에 가져가던 릴리즈 포인트가 상체가 미리 지금 앞으로 자꾸 나가거든요.
예.
그만큼 이제 본인이 지금 승부처라는 걸 알기 때문에 아, 네.
신경이 쓰이죠. 네. 자, 동료 선수들이 카메라가 없었으면 상당히 재미없었을 했을 뻔했을 것 같아요. <laughs> 자, 옥은정 선수의 육 프레임 스페어 처리 가져갔습니다. 양 선수가 동일하게 육 프레임은 아홉 개의 핀 그리고 스페어 처리 완료.
자, 현재로서는 옥은정 선수가 여덟 점 뒤지고 있는 상황이고요.
네.
자, 이제 칠 프레임을 준비해야 하는데요. 자, 옥은정 선수가 후반전에 와서 좀 흔들리는 모습이 보였어요.
네, 아무래도 어, 첫 프레임에 지금 스플릿이 나와서 지금 이효진 선수보다 지금 득점이 한 열 핀 정도 뒤지고 있다 보니까 본인이 좀, 어, 쳐야 된다는 또 압박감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음, 그렇습니다. 예. 자, 이제 칠, 팔, 구, 십 프레임이 남아있는 후반전. 일단 옥은정 선수가 전반전에서는 승점 이 점을 따내면서 유리함을 갖추어 놨습니다만 현재로서는 또 이효진 선수가 맹추격을 해내면서 자, 과연 또 어떠한 분위기가 이어질까 참 긴장되는 상황이에요.
네. 네.
말씀하셨던 일 프레임의 오픈 프레임이 옥은정 선수 입장에서는 상당히 좀 아쉬웠던 장면이 되고요.
네. 또,
그리고 오른쪽 이 레인에서는 모두 다 이, 사 프레임이 스트라이크였는데 자, 육 프레임에서는 스트라이크를 완성하지 못했습니다. 자, 사 강 진출자를 가리는 팔 강전 마지막 경기. 여기서 승리하는 선수가 오, 울산의 황세라 선수와 만나겠네요.
네.
만약에 옥은정 선수가 진출하게 되면은 울산 광역시체육회 입장에서는 사 강에서 경기를 두 명 선수가 치릅니다.
네.
칠 프레임 이어가는 옥은정. 옥은정의 스트라이크!
오!
이렇게 반가울 수가 없습니다.
앞선 투, 어, 오 프레임 때보다도 어, 스탠스하고 스파트를 좀 더 안쪽으로 밑으로 좀 내리면서, 어, 앵글을 더 줄여가지고 지금 투구를 했던 게 적중했던 것 같습니다.
예. 자, 오랜만에 또 스트라이크를 기록하면서 옥은정 선수가 한껏 함성을 이끌어냈습니다. 자, 이효진 선수는 과연 또 어떻게 이어줄지. 이효진 선수도 지금 사 프레임 이후에는 스트라이크를 기록하지 못했어요.
네.
오 프레임은 오픈 프레임이었고요. 굴렸습니다. 아홉 개 핀이 남습니다.
어,
자, 알 수 없는 양상이네요.
지금 투구 좋았거든요.
네.
본인도 투구를 하고 나서 됐다라고 생각을 하고 끝까지 자세를 풀지 않고 지금 지켜봤는데요.
음.
아, <laughs> 많이 아쉬워하는데요.
아. <laughs> 옅, 옅은 탄식이 내, 나왔어요. 이효진 선수. 칠 프레임 스페어 처리 시도.
역시 갑니다. 육 번, 칠 번 프레임을 나인 그리고 스페어로 처리하는 이효진 선수였습니다. 자, 일단 옥은정 선수는 칠 프레임이 스트라이크였기 때문에 점수를 좀 더 확보할 수 있는 발판을 마련했고, 이효진 선수는 이번 투구를 지켜봐야겠고, 여기서의 승자가 바로 이 선수 황세라 선수와 사 강에서 맞붙게 됩니다.
네. 네.
자, 지금은 이효진 선수가 팔 프레임 도전
또
갑니다. 스트라이크. 사 프레임 이후에 첫 스트라이크가 나왔어요.
확실히 좌우측에 좀 편차가 있다 보니까 지금 이효진 선수 좌측 레인 가서 조금 스탠스와 스파트를 조금 내렸어요. 오일이 좀 있는 부분 쪽으로 투구를 하면서 앵글을 줄이면서 스트라이크가 적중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오랜만에 스트라이크 감각을 살려봤던 이효진 선수. 자, 그리고 이제 사 강을 앞두고 있는 시점이 되는데요. 옥은정 선수가 이제 초반의 아쉬움을 좀 털어내고 또 후반전의 기세를 끌어올릴 수 있을지 팔 프레임을 지켜봐야겠습니다. 목표하고 있는 점수는 더블.
어...
칠 번 핀.
오른쪽 레인에서 라인이 있거든요, 옥은정 선수.
예.
근데 또 앞선 또 좌측 레인에서 스트라이크를 일단은 하나를 쳐놨기 때문에 더블을 쳐야 된다는 또 좀 압박감이 있었어요.
아,
그러다 보니까 기존에 원래 썼던 라인보다도 좀 더 바깥쪽에 좀 투구가 되면서 브레이크 포인트가 좀 바깥쪽으로 더 나갔어요.
그랬군요. 아하. 사 번, 오 번 핀이 살짝 건드리긴 했습니다만 무게중심을 잃지는 못했던 칠 번 핀입니다.
네.
자, 이렇게 되면 옥은정이 곧바로 이어서 또 스페어 처리에 도전하는데요. 옥은정의 스페어 처리 자, 완료되면서 팔 프레임 종료. 자, 이제 승부처로 가는군요.
이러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볼링은 나인텐이라는 게, 네, 두 선수 다 지금 나인텐에 지금 왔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예. 자, 결국 이 두 개의 프레임으로 승패가 엇갈릴 텐데 과연 여기서 또 각본 없는 드라마의 연출은 어떻게 해줄지. 자, 옥은정 선수 조금 전에 스프레, 어, 스페어 처리를 완료해냈고요.
네.
왼쪽 레인이에요.
네, 오, 왼쪽 레인에서는 지금 스트라이크 확률이 좀 낮기 때문에 상당히 더 신중하게 또 준비를 하고 지금 올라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과연 사 강에 올라서는 선수가 누가 될지 지금부터 관심 있게 지켜봐야겠습니다.
구 프레임 옥은정.
조금 바깥쪽인데요.
아, 라인이 좀 벗어났나요?
네. 지금 한 보드 반 정도 지금 바깥쪽에 떨어지면서 어, pocketing 자체가 지금 얇게 형성이 됐는데요.
음, 예. 자, 황세라 선수도 지금 상황을 좀 네, 관심 있게 지켜보고 있습니다.
아, 네, 황세라 선수가 지금 옆에서 많이 아쉬워하는데요.
예,
아직 십 프레임이 남아있기 때문에 스페어를 하고 일단은 좀 다시 재정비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이 번과 사 번, 오 번. 삼각 구도로 서 있는 핀 세 개. 스페어 처리가 필요한 옥은정 갑니다. 성공. 자, 어떻게든 스페어 처리는 완료해내고 있는 옥은정 선수. 사실 오 프레임에서 여섯 개, 네 개를 완성을 시켜냈었거든요.
네.
예. 자, 후반에 이제 십 프레임만 남겨놓고 있는 옥은정이고 이효진이 이어서 구 프레임을 이어가겠습니다. 자, 여기서 이효진 선수가 더블을 기록한다면 좀 경쾌하게 흘러갈 수 있어요.
네.
차분하게 준비하는 이번 투구. 자, 기대가 될 수밖에 없는 지금의 구 프레임. 갑니다. 더블 이효진!
오, 더블이 가, 더블을 갔어요.
자, 이효진 선수의 진가가 이렇게 발휘됩니다.
네. 지금 본래 썼던 라인보다도 스팟를 조금 안쪽에다가 지금 떨어뜨렸는데요. 어, 스트라이크가 만들어집니다.
오, 여기서 이렇게 더블을 만들어낸다는 거는 정신력이 상당히 어, 출중합니다. 이효진 선수.
네, 집중력이 굉장히 지금 좋은데요.
자, 이제 십 프레임이 남겨져 있습니다.
오히려 이효진 선수가 지금 십 프레임을 먼저 치고 나서 끝내기 때문에.
네.
음.
과연 이효진이 또 한 번의 스트라이크를 기록할까요? 갑니다! 이효진!
오!
이효진! 그리고 또 한 번의 이효진의 스트라이크!
이야, 이효진 선수, 어, 신인 선수답지 않게 정말로 차분하게 저렇게, 어, 스윙을 하는 거 보면, 야, 대단합니다.
지금도 말씀해 주셔서 깨우쳤지만 맞아요. 신인 선수였잖아요.
네. <laughs>
노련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효진 선수의 십 프레임은 스트라이크로 출발.
앞선 전반 경기 두 선수의 핀차가 열한 핀밖에 차이가 안 나기 때문에, 아하.
네.
자, 옥은정 선수와 이효진 선수가 이백십삼 그리고 이백이, 열한 개의 핀 차이였는데요.
네.
자, 이효진 선수가 또 한 번 중심을 잡아봅니다. 갑니다! 갑니다!
오!
스트라이크 열전! 이효진의 본연의 플레이! 그칠 줄 모르는 이효진 선수의 정확도 백 퍼센트입니다. 후반으로 갈수록 강세를 보입니다.
이러면 이효진 선수의 승리로 갑니다.
그러네요.
예. 또 앞선 또 총점에서도 지금 이효진 선수가 앞서 나가기 때문에요.
<laughs> 예,
예, 승부는 사 강은 이효진 선수로 지금 결정이 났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일단은 이효진 선수가 양주시청의 입장에서는 상당한 기대감을 현실화해줬고요. 자, 하지만 또 승패와는 무관하게 완벽함을 추구하는 이효진의 마지막 투구. 아홉 개 핀으로 마무리 짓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이효진 선수가 이백이십사 점 그리고 종합점수 사백이십육 점을 기록합니다.
네.
자, 뭐 후반으로 와서 팔, 구, 십 프레임 통틀어 네 개의 스트라이크를 만들어줬던 이효진이었습니다.
<laughs>
<laughs> 자, 이제 좀 안도의 마음으로 본인도 좀 celebration을 보여주고 있네요.
네.
예. 자, 옥은정 선수. 자, 하지만 뭐 선수로서 또 프로의 정신으로 마지막 십 프레임도 성실하게 이어갑니다. 역시 스트라이크.
아. <laughs>
좀 뒤늦게 나온 스트라이크 못내 아쉬워요.
네, 좀 옥은정 선수로서는 좀 아쉬운데요.
예. 자, 하지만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본인의 기량을 잘 발휘해주고 있습니다.
<laughs>
역시 이럴 때 동료 선수들의 또 응원이 필요하죠.
네.
자, 이제 옥은정 선수가 십 프레임 두 번째 투구. 자, 전반에서는 열한 점 차로 앞섰던 옥은정 선수인데 후반전 들어와서는 좀 첫 프레임이 오픈 프레임이었고, 자, 세 개의 핀 남겨놓고 있습니다.
네.
오 프레임도 초구가 여섯 개의 핀이었고 좀 아쉬웠던 후반전.
네.
자, 일곱 개의 핀. 자, 이렇게 처리를 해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팔 강전 통틀어서 단 한 번의 투구만 남겨놓고 있습니다.
옥은정 선수가 두 개의 핀을 처리해냈습니다. 자, 잘했다라고 격려를 받고 있는 옥은정 선수고요. 예.
네.
자, 이렇게 되면은 스코어가 백팔십사 점이 기록이 됐고 옥은정 선수의 최종 스코어는 예, 삼백구십칠 점이네요.
삼백구십칠 점. 네.
예. 자, 이렇게 되면서 대, 대거 점수차가 나게 되면서 양 선수가 어, 후반전 종료했습니다. 후반전은 이백이십사 대 백팔십사, 승점은 이 대 이 동점입니다만 총점을 비교해서 이효진 선수가 사 강전에 진출을 확정을 하게 됐습니다. 신예로서의 패기가 결국 사 강까지 가게 되는 쾌거를 일으켜냅니다.
네.
네. 자, 이제는 좀 확실하게 즐거움을 맛볼 수 있으면 좋겠고요. 양주시청의 이효진 선수는 이제 결국 또 예선에서 오 위로, 어, 육 위로 시작을 했던, 어, 팔 위로 시작을 했던 황세라 선수와의 사 강전을 앞두게 되겠네요.
네.
자, 이렇게 되면은 모든 사 강 대진이 또 완성이 됐을 텐데 지켜보죠. 자, 정미경 선수와 김진주 선수의 사 강전, 그리고 황세라 선수와 이효진 선수의 사 강전이 또 내일 이어지겠습니다. 개인전 여자부, 남자부 모두 다 함께 이루어지고 있고요. 선수들의 개인전에 빛을 발했던 순간은 선수 본인 그리고 동료 선수들의 모습이었습니다. 자, 이 토너먼트의 퍼즐을 과연 누가 완성을 시킬까요? 제오 회 인카금융 superbowling. 자, 오늘 경기 현재 이 경기의 승자가 됐던, 어, 이효진 선수가 신청했던 그 곡이에요.